모르는 곳에서 카드 결제됐을 때 이렇게 하세요. 저에게 발생한 실제 사례를 통해 가장 효과적인 해결 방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얼마 전 제 카드로 여행 사이트에서 항공권 230만원, 숙소 120만원, 총 350만원이 결제되었다는 알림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제가 사용한 적이 없는 결제였죠. 즉시 카드사에 연락했지만 처음에는 할부로 진행하고 경찰 수사를 기다려야 한다는 답변만 받았습니다. 여행사에서도 결제 취소가 불가능하다고 했고 경찰에 신고해도 사건이 많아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만 하더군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지 마세요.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바로 금융감독원에 민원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금감원에 민원을 넣자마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과 몇 시간 만에 카드사에서 연락이 와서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더군요. 이는 당연한 결과입니다. 법적으로 본인이 사용하지 않은 카드 결제에 대해서는 카드사가 책임을 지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부정결제를 당했다면 카드사나 경찰서를 전전하지 마시고 바로 금융감독원에 민원을 제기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가장 빠르고 확실한 해결 방법입니다. 부당한 상황에 처했다면 주저하지 말고 금융감독원의 문을 두드리세요.